자, 안녕하세요. 제가 조금 전에 어떤 환자분을 보고 알리고 싶은 말씀이 있어서 예, 동영상 카메라를 켰습니다. 우리가 이제 모든 사람들이 좌우가 대칭일 거를 생각해요. 근데 실제 대칭이지 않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대칭이지 않고요. 저를 포함해서 방금도 저희 간호사 두 명한테 물어봤는데 결국 대칭이지 않았어요. 어떤 거냐? 이 팔이 똑같이 올라가고 똑같이 엎어지고 똑같이 되고 이렇게 이라고 생각하죠. 근데 실제 그 오른손잡이 왼손잡이에 따라서 골격도 좀 다르고 다르기 때문에 또 완전 대칭적이잖아요. 자, 보세요. 저 같은 경우는 이게 등을 하게 되면 이게 안 닿아요. 한 뭐 한 오 센티미터나 십 센티미터 떨어져 있을 거예요. 카메라 보-, 잘 보이나 모르겠는데 이렇게 되거든요. 반대쪽 어떠냐면 아예 이 정도밖에 안 돼요. 완전히 완전히 안 되죠. 이게 최대예요. 이게 최대. 카메라 잘 보-, 보이나 모르겠다. 제가 좀 뻣뻣한 편이거든요. 그럼 제가 비정상이냐? 비정상이 아닙니다. 이런 사람도 있고 저런 사람도 있는 거예요. 그리고 저가 똑같지 않습니다. 조금 전에 어떤 환자분께서 오셔가지고 팔이 부러진 거예요. 완전히 부러졌어요. 그래서 쇠판을 대가지고 이제 지금 잘, 잘 붙었어요, 뼈는. 그러면서 그 다치고 나면 어깨가 잘 굳거든요. 그 어깨랑 팔꿈치랑 이건 잘 굳는데 팔꿈치는 다 펴졌고 어깨가 조금 덜 펴지는 거예요. 근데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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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상이야. 근데 뒤를 해보니까 좀 덜 닿는 거예요. 근데 덜 된다고 하시면서 그 덜 되는 정도가 저랑 비슷해요. 지금 잘 되는 저랑. 근데 반대쪽보다 훨씬 안 된다는 거예요. 아, 이거 어떻게 되냐? 반대쪽 똑같이 돼야 되는 거 아니냐? 라고 말씀하셨는데 결코 똑같이 될 필요는 없습니다. 사람이 저 같은 사람도 있어요. 좀 뻣뻣하거든요. 약간 기본적으로 완전히 뻣뻣해요. 근데 사람들 아무 지장이 없어요. 근데 그분은 저보다 나이가 많으시고 육십 대, 칠십 대 되신 분이 칠십 대신데 윤도 상당히 부진한, 어, 잘 되시는 거다. 전혀 걱정하지 마시라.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항상 비교하실 수 있어요. 오른편과 왼편과 똑같아야 된다. 틀린 말입니다. 어느 정도 적당히 되면 됩니다. 그리고 다치기 전과 똑같아야 된다. 그건 과욕입니다. 다치기 전과 똑같을 수도 있고요. 더 되는 사람도 있고요. 덜 되는 사람도 있습니다. 살아가는데 아무 지장이 없다. 그게 목표입니다. 우리는 일상생활 하기 위해서 있는 거지 각도를 맞추기 위해서 사는 게 아니에요. 삶이 살아가는 거, 매일매일 잘 사는 거, 가족과 대화하고 적당히 일하고 적당히 놀고 밥 먹고 똥 싸고 이거 잘 되는 정도, 계단 걸을 수 있고 평지 잘 걷고 이런 정도의 생활을 하기 위한 것이지 운동선수가 되려는 목표도 아니고 좌우가 똑같아지는 것을 목표로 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너무 다치고 나서 그 재활하는데 하면서 막 하루 종일 그것만 생각하는 사람이 있어요. 하루 종일. 하, 각도가 왜 안 되냐, 왜 아프냐, 뭐. 그럼 인생이 아까운 거예요, 저는. 너무 아까워요. 그 생각할 바에는 차라리 다치지 않았으면 하고 싶은 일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걸 하세요, 지금. 이루지 못할 목표를 가지고 막 이루는 거 정말 아깝거든요.
뭐 그 비슷한 맥락으로 막 입시에 막 엄청 몰, 몰두하는 사람이 있어요. 또는 직장을 구하기 위해서 막 돌아다니는 사람, 막 이 직장 저 직장 막 바꾸는 사람 있죠. 막 다, 다 불만이야. 자기 원하는 이상적인 게 없어. 사람도 마찬가지, 장소도 마찬가지. 정말 이상적인 걸 생각하면서 만화영화나 나올 것 같은 그런 데를 찾아서 다닐 필요 없어요. 매일매일 지금 나한테 주어진 그, 그 각도, 그 행동 반경, 그걸 즐기면서 살아야 되는데 이루지 못할 이상을 생각하면서 그거를 자꾸 시도하면 본인만 괴로워요. 네, 방금 그분은 그 정도 괴로워하진 않아요. 네, 그거, 그거 이제, 그거 이야기하면서 제가 약간 더 진행해서 다른 환자분들까지 몰아서 이야기한 건데 가끔 그런 분 있어요. 아, 다리 수술했는데 각도가 이전하고 달라요. 뭐, 이런, 이런 거. 어, 다를 수 있죠. 어, 다리가 아닌데. 그, 다를 수 있지만, 어느 범위, 가동 범위라는 게 있잖아요. 그 생활에 필요한 범위. 그 이상만 되면 충분해요. 그러니까 항상 본인에게 맞는 현실적인 목표를 가지고 적당한 범위 내에서 만족할 줄 알아야 됩니다. 그거는 의학, 뭐 수술 후, 수술, 뭐 이것도 마찬가지고 일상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럴 때 행복할 수 있어요. 저희 생각입니다.